수선도 하나의 창조 활동이라고 생각을 해요. 망가진 것에 새 생명을 불어넣는 일이니까요.
수선은 뭔가 내가 기억하고 싶은 거, 내가 오랫동안 좋은 추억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좋은 작업이라고 생각해요.
세월이 담긴 신발들을 케어하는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가치를 가지고 가져갈 수 있는 거를 보여드리거든요.
같은 관심사로 되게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가는 분들의 작업을 직접 볼 수 있고 그런 분들을 직접 만날 수 있다는 게 저한테도 되게 큰 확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.
패션 업계 이 자체가 새로운 유행을 만들고 새로운 옷들을 생산해내다 보니까 지구 환경에 엄청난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잖아요.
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버리지 않고 사랑하면서 더 오래 쓰게 하는 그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
제가 어딘가에다가 그냥 넘겨버리면 쓰레기가 될 수 있지만 이런 장식을 하면은 누군가가 한 번 더 입고 옷의 수명을 연장하는 거잖아요.
구멍이 나면 구멍을 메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고 자꾸 손이 가는 그런 일들이 또 습관을 바꾸기도 한 것 같아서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